여러분 안녕하세요. 삼학티비입니다. 여러분 삼학티비 잘 보시나요? 벌써 조회수가 한 엄청 넘었어요. 그리고 요 삼학티비 무한의 계단이 너무 많아서 무한의 계단을 할까 안 할까 고민 중인데 댓글로 남겨주시면 안 될까요? 제가 그 제 요 다 남자가 제합니다. 네, 요 어렸을 때도 저고 조회수가 지금 다 제가 세 개, 네 개 했거든요. 다 네, 팔 회, 그리고 사 회, 뭐, 계란 먹방 한번 볼게요.
엄마 왜 웃어요?
어, 계란 먹방 이렇게 뭐, 이렇게 먹방을 찍고 있고, 뭐, 그리고 방망이. 이 좋아요, 이 좋아요, 어, 한 사람은, 예, 그 좋아요 한 사람은 좀 댓글로 누가 했는지, 예, 누가 했는지 알려주세요.
아이고, 잘 뛴다. 이준아, 아빠 해.
그리고 이거 좋아, 좋아요 한 개, 요 첫 번째 요, 요 지나가는 거 있잖아요, 여기.
입에 하나, 둘, 아, 잘 먹네. 입에 하나, 아, 잘 먹네.
저 뒤에 바로 갈색이 지나가는 거 있잖아요. 이게 이름이 강아지인데, 어, 예쁜이라네요.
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집에서도 이렇게 해라, 집에서도.
어, 지금은, 지금도 있어요.
더 먹어. 어이구야.
어, 이거 끄고, 또 제가 갤러리에 또 많은 게 있어요. 음, 뭐 이런 것도 있죠. 저장. 응. 다 저도 있어요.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.